김우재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한국투자증권은 이십칠 일 삼성전자에 대해 지금 안 사면 후회하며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십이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 최미숙 황준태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이날 분석 보고서를 통해 이램 공급 부족이 심화가 되면서 메모리 업사이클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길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며 지금 이 가격이면 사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분석을 했어요. 이들 연구원은 현재 주가가 피비알 일 점 삼 배 수준으로 이 valuation 매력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주가의 가장 큰 위험 요인은 엔비디아향 에이치비엠 인증 지원이고 기회 요인은 범용 디램 공급 부족 심화에 따른 평균 판매 단가 상승이라며 에이치비엠 인증 지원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어 추가적인 하락 리스크는 제한적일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들은 그러면서 삼성전자 없이 에이치비엠의 충분한 공급은 불가능하다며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삼성전자의 인증을 적극 추진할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는데요. 이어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 증가와 범용 디램 감산 지속으로 디램 공급 부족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분기 심화될 것이라고 추정하면서 지금은 위험보다 이 기회가 더 크게 작용할 시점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또한 현재 올해 빅 이벤트 뭐가 남아있죠? 바로 미국 대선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미국 대선 수혜주 이 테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특히나 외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시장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큰 것은 바로 미국 증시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크게 흔들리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우선 트럼프 후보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관세와 국방비죠. 이 아메리칸 퍼스트라는 자국 보호 무역주의를 강조하면서 이 중국을 비롯한 수입 국가들에게 비교적 높은 관세를 적용해서 자국 기업들에게 유리하게끔 만들죠. 특히 이 대중무역에서 치킨 게임으로 한 명이 백기를 들 때까지 상대국에게 높은 관세를 매겨서 무역전쟁에도 거침이 없습니다. 반대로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현재 증시 흐름이 크게 바뀌는 일은 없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이 오히려 삼월 칠일에 미국 기업의 법인세 최저세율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대폭 인상하겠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이 미국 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소식은 아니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돈을 벌려면 도대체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우선 이 과거 바이든 대통령 때를 한번 볼까요? 이 바이든 대통령의 수혜주, 이 바로 친환경 에너지 및 기술이죠. 이십 년도 대선 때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되기도 전부터 이 바이든 대통령이 마지막 국정연설에서도 강조한 이 친환경 에너지 수혜주 씨에스 윈드 보시면 이 대선 전부터 그 이후까지 백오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트럼프의 수혜주는 전통에너지 및 보안, 방산이죠.
이처럼 바이든과 트럼프의 정치색이 확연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양측색과 교집합이 되는 이 수혜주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이 트럼프가 승리하면 현재 바이든 정책과 비교해 이천삼십 년까지 이 미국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사십억 톤이 증가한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똑똑하신 분들은 감이 오실 겁니다. 현 바이든 정책, 친환경 에너지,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사십억 톤, 이 교집합이 되는 부분 캐치하셨나요? 바로 환경입니다. 환경. 그렇다면 이건 누가 되든 무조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냥 대선 전에 들어가셔서 대선 이후 먹고 나오시라는 겁니다. 근데 현재 이 주식 종목명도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이 미국 대선 끝나고 뭐 공시, 실적 발표까지 다 나오면 그땐 이미 너무 늦어서 너도 나도 달려들 거고, 주식을 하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다 아는 회사가 될 거예요. 그때 가서 내가 왜 이 정보 안 받았을까 후회하지 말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순간부터 이미 기회를 잡고 계신 겁니다. 자, 이 수혜주 제가 채널에 여러 번 올렸는데 이 미국 정치와 관련된 내용이라 그런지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고 경고까지 먹었습니다. 여기서 경고를 한 번 더 먹으면 제 채널이 아예 삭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삼사 오사오삼 여기로 수혜주라고 딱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이라 생각하고 바로 주식명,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 있어요. 링크 클릭 후 번호 남겨주셔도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라 생각하고 바로 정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대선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들어가셔서 수익 극대화 하셔야 합니다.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정보 받아보셔서 행복한 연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우재였습니다.